Hi! 안녕하세요. 아리연습중입니다. 제가 오늘은 떡국 쿡방을 할 건데요. 재료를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떡국, 떡, 그리고 소고기, 계란, 계란 지단을 흰자, 노른자 그 나눠서 예쁘게 저 마른 목걸로 그 지단 <laughs> 고명을 만들 거고요. 고명에 또 올라갈 가루 김, 네, 김가루, 뭐 참치 필요하죠? 음? 그리고 국물은 제가 베이스를 약간 멸치 국물 육수, 뭐 살, 사골 국물 육수 이렇게 고민했는데 뭐 사골 육수를 네, 마트에서 사왔어요. 이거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멸치 액젓, 국간장, 뭐 소금, 후추, 참기름, 다진 마늘, 파 이 정도로 준비했어요. 음. 오늘은 쿡방을 네, 성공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주 이거 먹일 거야. 왜, 왜, 왜? 암살떡국이라고? 해요, 형. 그럴 거야, 진짜. 어? 자, 계란을 노른자랑 흰자 따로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네, 노른자랑 흰자 분리를 시켜주고요. 계란은 두 개 정도 네, 노른자 분리해서 섞어볼게요. 야무지게 섞어서 어, 약한 불에다가, 오, 뜨거워. 자, 기름 휘리릭 두르고 한 개만 할 걸 그랬나? 너무 많은데? 약한 불에다가 붙여볼게요. 익는 동안 파를 송송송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불. 오! 익었어! 익었어! 안 돼. 착! 짜자잔! 잘했또, 잘했또. 자, 노른자 지단은 양이 적으니까 얇게 붙일게요. 우와, 지단 아리 얼굴처럼 예쁘다, 그치? 응? 자, 예쁘게 지단을 완성했어요. 자, 지단은 예, 예쁘게 이렇게 완성했고요. 이게 식는 동안 그럼 놔두고 소고기를 뜯고 참기름을 한 두 번 정도, 두어 번 정도 두르고, 자, 다진 마늘 한 스푼, 소고기 투척! 여기다가 이제 국물을 넣고, 아 뜨거. 이 정도만 넣자. 음, 어, 괜찮은데? 맛있어. 그냥 맛있어, 지금. 와, 소고기 개 많이 들어감. 자, 장식을 해보자. 짜자잔. 아, 직접 판.
주상 전화 일님 열 개.
아이고, 우리 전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요즘 왜 안 일어나? 미쳐버리겠네. 아니, 진짜 연주 자고 있다고. 레알 안 일어남.